네, 스핀파이어 이그니션 스트링을 지난번 여름부터 테스트할 때부터 지금까지 사용, 사용해오고 계신데, 어, 이 스트링의 특징이나 장점, 뭐 본인이 좋아하거나 뭐 말씀해 주시고 싶은 내용이 있나요?
네, 일단은 첫 번째로는 스핀량이 타 스트링보다는 훨씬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처음에 썼을 때는 그걸 못 느꼈어요. 왜냐면은 그 이게 하드웨어 세팅이 되더라도 이제 그거에 맞게끔 스윙이 나와야 되는데, 제가 기존에 이제 스윙이 되게 크지가 못했어가지고 어, 오히려 공이 네트에 박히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다시 코치님한테 레슨을 받고 스윙 스피드를 향상시키고 난 다음에는 확실히 이제 전보다 훨씬 더 스핀량이 일단 많아진 것 같아요. 공 속도도 빨라졌고.
그 스핀이란 게 탑스핀도 그렇고 언더스핀도 좋아지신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탑스핀이랑 언더스핀 두 개 다 좋아졌는데, 어, 지난번에 그 스핀파이어로 바꾸기 전 스트링이 엔티 하이브리드를 사용을 했었는데,
아, 주로 엔티 사용하셨었죠?
네네네.
네네.
그 스트링도 확실히 탑스핀이 진짜 많이 걸리긴 해요. 근데 엔티랑 스핀파이어의 이그니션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제가 봤을 때 엔티는 스윙 스피드가 느려도 탑스핀이 잘 감겨요. 그래서 사실 어떤 누가 쓰더라도 아, 이거는 되게 잘 감긴다, 되게 좋은 줄이다 라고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그니션은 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잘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냥 이제 엔티처럼 똑같이 쓰면은 안 감겨요, <laughs> 공이. 하지만 이제 당연히 스윙 스피드 올라가고 이제 타점만 조금 교정을 받으면 엔티보다 훨씬 더 뛰어난 성능을 발휘할 것 같고, 그다음에 엔티를 쓴 가장 큰 이유가 내구성이었는데, 내구성이 오히려 저는 엔티보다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폴리로 엔티를 보통 이제 한 자루만 주구장창 쓰면은 보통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갔으면 이제 줄이 보통 끊어져요. 특히나 이게 하이브리드 줄이어가지고 그 메인 스트링이 되게 잘 끊어지더라고요. 근데 이그니션 같은 경우는 메인 크로스 둘 다 똑같은 거를 적용하다 보니까 어, 딱히 뭐가 더 잘 끊어진다라는 생각과, 사실 지금은 이제 텐션 로스 때문에 줄을 좀 정-, 주기적으로 갈고 있어가지고 어, 엔티보다도 내구성은 더 좋은 것 같아요. 또 그러고 이제 릴로 구매를 했을 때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아무래도 하나의 스트링으로 가기 때문에 좀 더 경제적인 측면이나 성능적인 면이나 음, 이득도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또 이제 가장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은 사실 엔티가 색깔 선택에는 되게 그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없는데, 이그니션 같은 경우는 그냥 검은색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엔티는 사실 그 형광색 줄이 아 그게 너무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아, 노란 거 들어간 게 좀 마음에 안 드시는구나. 아,
<laughs> 근데 아무래도 전부 다 검은색이다 보니까 사실 이제 보통 이제 검은색 줄이 어떤 라켓을 쓰던 간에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색깔적으로도. 또 이게 테니스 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되게 멋이나 디자인 이런 데 되게 민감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비슷한 가격대에 비슷한 스트링이면 뭐 디자인도 챙기고 색깔도, 아 물론 이제 저만 검은색을 좋아하는 걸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그래도 검은색인 게 되게 장점이고 성능도 엔티 이상 가지고 내구성도 엔티 이상 가져가고 또 이제 뭔가 남들이 잘 모르는 스트링을 쓴다라는 것도 참 장점인 것 같아요. 누가 물어보잖아요. 항상 스트링 뭐 쓰시냐고. 그럴 때 이제 뭐 이그니션 쓴다고 하면은 <laughs> 이제 잘 모르죠.
모르죠. 뭐, 본,
근데 이제 또 구하려고 해도 또 이제 구하기 쉽지 않은 줄이니까 아무래도 희소성이 있으니까 좀.
어, 본인이 뭐 공치는 실력이 좋아지고 서브 잘 들어가고 이러니까 장비 못 쓰는가 물어보고 라켓 물어보고 줄도 물어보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사실 동호인들끼리 만나면은 하는 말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뭐 라켓 뭐 쓰시냐, 뭐 몇 그램 쓰시냐, 뭐 스트링은 얼마 어떤 거 매시냐, 뭐 파운, 어떻게 몇 파운드로 묶으시냐 그런 얘기 하시는데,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저는 근데 그냥 <laughs> 이제 그때는 코치님이 저한테도 안 알려주셨잖아요. 어떤 스트링인지.
그쵸. 그 판매되기 전까지는 이름을 안 알려줬었죠.
예, 예, 예. 그래서 아 이거 저도 블라인드 테스트 중이라서 잘 모른다.
예.
그냥 그렇게 대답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줄을 주셨는데 가서 매려고 하는데 이제 뭔 줄이냐고 물어보는데 이제 대답을 못 해가지고 되게 좀 당황스러웠던 일이 한번 있었죠.
아, 그런 적도 있으셨구나. 아, 그런 일이 있었네요. 예.
뭔지도 모르고 매니까 이제.
예, 막 테스트하는 분들한테 당연히 다 블라인드 해가지고, 예, 그냥 줄만 매주고 줄만 보냈기 때문에 모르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확실히 물론 이건 stringer 분이 바뀌어가지고 느낀 걸 수도 있겠지만은 엔티는 사실 고텐션으로 맸을 때 되게 잘 끊어지더라고요. 제가 느꼈을 때는. 물론 이제 스트링 하시는 분이 달라져서 물론 있겠지만 그냥 체감상 느끼기에 그 텐션 로스가 되게 적어요. 아, 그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엔티는 사실 제가 텐션을 보통 오십오 정도로 매는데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한 오십삼, 오십이? 그러니까 손으로 만져봐도 그 처음에 그 짱짱한 느낌이 많이 없어지거든요. 아무래도. 근데 이그니션 같은 경우는 확실히 그 텐션이 유지력이 되게 좋아진, 좋은 것 같아요.
예, 그 텐션, 텐션 유지력이라 그러거든요.
예.
그러니까 회원님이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 내구성 부분도 제가 이제 성, 스핀파이어 이그니션 성능 얘기할 때 하겠지만 진짜 내구성도 정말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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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엔티가 원래 진짜 가벼워 가벼웠거든요.
음. 네.
엔티보다도 진짜 더 좋아요. 좋고 지금 말씀하신 이 부분 텐션 로스가 없다.
음,
이게 텐션 유지력이 좋다는 개념인데 이게 정말 좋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그 제가 이제 이 판단한 그거를 똑같이 이제 얘기하실 정도로 본인이 지금 그만큼 수준이 높다는 거예요. 예. 그거를 그렇게 이런 식으로 답변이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실력적인 기술적인 이 레슨에 의해서 테크니컬한 면도 올라가지만 장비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뭐 이렇게 그 지면상으로 요청해서 받은 피드백도 있지만 이렇게 오늘 레슨 오셔가지고 인터뷰 해주시는데 정말 그 핵심적인 내용만 잘 얘기해 주시고, 오늘 또 제가 하나 알게 된 거는 어, 이 엔티에 비해서는 스핀 스피드를 더 빠르, 스윙 스피드를 더 빠르게 했을 경우에 이 기술의 더 장점이 나온다는 이런 부분도 이 줄을 사용해서 이 적용하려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겠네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또 느꼈던 게, 어, 저는 되게 처음에 체감상 무게가 무겁다고 느꼈어요. 그 엔티보다 그냥 제가 스윙을 했을 때 느껴지는 게 되게 스트링이 무겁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그게 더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제가 느낌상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는 이제 엔티보다 좀 더 가벼운 스트링인데 오히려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되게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은 체감상 더 무거운 느낌이 들었다는 것 자체가 스윙에 되게 좀 더 내가 무게를 더 잘 실는 그런 느낌을 받았다는 건데 실질적으로는 <laughs> 무게가 가벼워졌는데 그러면 이제 스윙 스피드를 더 올릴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 근데 이제 체감상 좀 더 무거워졌다라는 거는 이제 뭔가 네, 네네네.
이거 이제 타구하면서 좀 그걸 느끼시는 건데 결론적인 지금 결과물은 정확하게 잘 찾아가신 거예요.
아무튼 네, 결과적으로는 근데 공이 좀 더 무거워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스트링은 가벼워졌는데 스윙 웨이트는 뭔가 무겁다라고 느꼈다는 거는 이제 아무튼 공발 자체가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서.
네, 훨씬 더 세, 강력하고 더 파워풀하고 스피드도 빠르고 스핀도 잘 걸리고.
그쵸, 그쵸. 물론 <laughs> 물론 이제 기술적으로 발전한 것도 있긴 하는데 그냥 제가 체감상 느꼈을 때는 그래요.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그라운드 스트로크에 한정돼서 말씀을 드린 거고.
어, 그래서 지금 그 사-, 오래 사용해 본 입장에서 지금 이분이 우리나라에서 스핀파이어 이그니션 스트링을 가장 오래 사용한 극소수 중에 한 분인데 좋은 평가를 해주셨고 다른 분들한테 도움될 내용이 많았는데, 어, 또 다음에 또 이제 다른 좀 세부적인 영상 질문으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훈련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